안녕하세요. SCV Production 송준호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설치했었던 모니터, 모니터 암, 그리고 커세어의 이런 조명, RGB 조명들 포함해서 저의 데스크탑 셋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제가 구성하고 있는 데스크탑 셋업들, 저와 함께하고 있는 이 친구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일단 모델명들 어떻게 구성하고 있는지만 먼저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책상, 요게 좌우로 2m 그리고 앞뒤로 80cm 굉장히 큰 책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같은 경우는 저는 A1 오디오 거를 쓰고 있어요. 국산 브랜드이고 제가 조금 서치를 해봤을 때 상당히 평가가 좋더라고요. 가성비도 좋고, 그래서 A1 오디오의 오로라라고 하는 스피커 그리고 진공관 앰프까지 제가 구입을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는 이제 교체했죠. 저의 메인 모니터는 삼성 오디세이 Neo G9, 예, 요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그 위에 2층으로, 결국은 2층으로 올렸습니다. 크로스오버에서 나온 4K 32인치 모니터를 이렇게 2층으로 올려서 쓰고 있고요. 모니터 arm 같은 경우는 삼성 오디세이 Neo G9에는 어고트론의 모니터 arm, 그리고 대용량 그 중간에 끼는 거,
고강도 tilt head.
그리고 지금 2층에 올라가 있는 크로스오버 32인치 모니터 같은 경우는 카멜에서 나온 걸로 올려놨어요. 정확한 모델명 같은 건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고요. 키보드도 커세어 건데 되게 비싸게 주고 샀는데 한 20만원 안 됐나? 하여튼 제가 키보드를 태어나서 굉장히 비싼 거를 처음 사봤는데 이 키보드가 결국은 저를 다 인도해 줬습니다. RGB 장패드, 저 기둥 이름도 이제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요 모니터 뒤에 지금 연결되어 있는 스트랩? 하여튼 뭐 저거 조명 저것도 다 커세어 쪽으로 왔습니다. 예, 허세어라고 하더라고요. 비싸고 가성비는 없는데 브랜드는 좀 있는 뭐 그런 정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보조 모니터도 크로스오버 겁니다. 14인치였나? 기억이 잘 안 나고 한 20만원 정도 했나? 그리고 저의 마이크는 SM7B와 다이나마이트를 연결해서 쓰고 있습니다.
시루 있다 이거. 여기도 보여? 응. 여기 치워야겠네. 뭐 요 정도가 일단 전반적으로 제가 쓰고 있는 그 데스크탑 셋업에 포함되어 있는 구성 기기들을 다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지금 들고 있는 것도 얘기해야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줌에서 나온 H8이라고 하는 레코더입니다. 레코더. 근데 얘가 단자가 많이 그 인풋을 많이 받을 수 있어서 살짝 이제 인터페이스로도 쓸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평소엔 요 캡슐 마이크를 사용해서 제 음성을 수음할 때 주로 쓰고, 컴퓨터랑 SM7B를 연결하는 그런 역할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씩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삼성 오디세이 Neo G9 요 모니터에 대해서 한번 한 두 달 정도 사용해 보니까 어땠는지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선 제가 이 모니터를 구매한 이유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존에 4K 모니터를 3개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사용을 했을 때 문제점, 첫 번째, 모니터가 같은 회사 거임에도 불구하고 색감 차이가 존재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모니터하는 프리뷰 모니터는 좀 어둡고 꺼내서 보면은 밝고, 근데 어지간하면은 그렇게 뭐 대단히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평소에 그냥 간단하게 프리미어로 만들 때는 괜찮은데, 이 다빈치 리졸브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정교하게 맞추거든요. 근데 그때는 가운데 모니터, 오른쪽 모니터 이거 틀어지는 게 좀 용납할 수 없는, 이럴 거면 뭐하러 이렇게 어려운 프로그램 써가면서 하나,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책상이 굉장히 큰 거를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32인치 모니터를 3개를 놓으니까 공간이 없는 거예요. 좌우 공간이 남지가 않아서 요 책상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떳떳하게 스피커를 둘 수가 없었어요. 문제다. 너무 공간이 없다. 그리고 이렇게 RGB 조명 세팅을 좀 해보고 싶었는데 스피커 <laughs> 놓을 데도 없는데 저런 커세어 기둥을 어디다가 놓겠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겸사겸사 사는데 <laughs> 결국은 스피커는 이 책상에 올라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지금 이게 굉장히 유의미해요. 보면은 32인치 모니터가 3대가 연결이 되어 있으면은 이 스피커를 뒤로 놓을 수가 없는 거예요. 멀리다 놓으면은 그 32인치 모니터의 소리의 방향이 걸리기 때문에 앞으로 빼야 돼요, 스피커를. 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 각도가 안 맞죠? 삼각형을 맞추라. 이 오디오를 들으려면은 삼각형을 맞춰야 되는데 스피커가 너무 가까이 있으니까 뭐 평소에는 상관없는데 내가 뭐 오늘은 마음 먹고 좀 음악 감상 해볼까 하면은 스피커 떨어줘야 돼.
한 여기쯤에서 들어야지, 뭐 지금도 좀 그렇긴 한데 훨씬 더 뒤로 가야지 삼각형이 완성이 돼가지고 좀 불편한 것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49인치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 하나를 이렇게 가운데다가 놓음으로 인해서 저 커세어 조명도 놓을 수 있었고, 스피커도 A1 오디오 스피커도 더 뒤로 가게 돼가지고 상당히 쾌적한 그런 이제 책상 상태를 만들 수 있게 됐죠. 그리고 그런데 또 위에 지금 4K 32인치 모니터가 또 올라와 있는데, 삼성 오디세이 Neo G9이 50인치 모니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좌우로 길게 뻗은 형태의 모니터이기 때문에 4K 모니터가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저희는 이제 나름 트렌디한 영상을 만드는 프로덕션으로서 4K를 4K로 볼 수 없다는 이 사실은 용납할 수가 없다. 어떻게 하면은 4K 영상을 완벽한 4K 모니터로 볼 수 있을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은 이렇게 된 겁니다. 위로 올렸어요. 칼 마운트로. 그리고 50인치 모니터는 최대한 밑으로 내리고, 되게 불편할까, 오히려 시야가 너무 밑에 있으면 불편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모니터를 약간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는 각도로 놔서 그래요. 결국은 지금도 두 개를 놓고서 모니터는 위에 있는 걸로 하기 때문에 <laughs> 여전히 색감차는 존재를 할 수밖에 없죠. 모니터 얘기를 또 쭉쭉쭉 하자면은 여기 또 왼쪽에 크로스오버 보조 모니터가 있는데, 뭐 제가 프리미어를 사용할 때 사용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영상 제작자다 보니까 아주 다년간에 이거 사실은 유출되면 안 되는 건데 내공이 담겨있는 셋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프리미어를 사용하고 있는지. 저는 이제 그 프로젝트 창과 이펙트 컨트롤 창을 따로 이렇게 놔요. 제가 편하게 갖다 쓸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요 타임라인 창을 무려 50인치 울트라 와이드 모니터로 이렇게 보니까 뭐 놓치는 화면 없이 큼직큼직하게, 특히 근데 위아래로보다는 그냥 좌우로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리고 위에 있는 모니터, 예, real 4K, 진짜 4K 모니터 32인치짜리로 이제 프리뷰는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뭐 제가 뭐 익숙해진 탓도 꽤 크겠지만은 편안하게 빠르게 편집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니터 셋업을 해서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게임할 때도 좋습니다. 롤 할 때. <laughs> 그리고 이게 그 주사율이 240인가 그래가지고 화면이 정말 부드러워요. 이거 쓰다가 그냥 60 주사율짜리 쓰면은 조금 확실히 좀 역체감이 살짝 있어요. 좀 뚝뚝 끊기는 것 같아요. 또 하나 더 부가적인 게 있다면 사람들이 왔을 때 깜짝 놀랍니다. 흔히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모니터 arm 얘기도 하자면은 어고트론 모니터 arm은 뭐 이미 다 지탱할 수 있는 거 샀고, 카멜마운트 저 2층 올리는 게 정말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무려 32인치를 저렇게 잘 버텨주고 있어서 하여튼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니터를 이동할 필요가 없어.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끄기 끝까지 하면 돼 그냥. 자, 여기까지 갔다가 돌아오자. <laughs> 릴리아가 커진다고.